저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타로 카드의 의미를 전달하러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바보가 은둔자를 만나 은둔자처럼 세속을 탐구하고 견해를 연마합니다. 9번 은둔자 카드의 키워드는요. 고독한 수행자가 진리를 찾으려 하고 있습니다. 무작정 세상을 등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아니고요. 자아성찰이 이루어지면 이들은 다시 좋은 자의 위치로 돌아오게 됩니다. 속세나 주변 사람과의 단절되려 함을 의미하고요. 고독한 사고의 방랑자입니다. 어떤 길을 가든 은둔자는 자신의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그의 문제를 풀려 하고 자신의 계획을 완수하려 합니다. 그는 보다 깊은 수준의 영혼, 즉 보다 높은 자아의 지혜를 상징합니다. 그는 종종 감추어진 것들이나 영적인 문제, 초자연적인 비밀을 가르치는 자이거나 그의 내적 빛이 다른 사람들의 삶을 밝히는 자를 의미합니다. 그는 종종 우리에게 삶을 진지하게 생각해 보도록 압박합니다. 혼자만의 내적 자아를 성찰하고 싶다거나 세상이 나를 피곤하게 만든다면 조용히 혼자서 입산수행을 한다거나 명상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당신은 고독과 내적인 집중 기간을 통해 다시 힘을 찾아 돌아옵니다. 성격은 외골수적이고 고집이 세고 융통성이 없고 현실 감각이 좀 떨어집니다. 현재 답답하고 부정적인 상태입니다. 애교가 없고 무뚝뚝합니다. 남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변화하지 않은 부분에서 이루어지길 바란다면 이루어질 수 있고 자기가 뜻대로 돌아갈 수 있지만 쉽지 않습니다. 도움을 받고 변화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그게 더 힘들고 똥고집 때문에 표현 못하고 자존심 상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스스로가 이루려고 합니다. 심리적성이나 학업운을 살펴보면요. 은둔자는 행동성이 없기에 공부에도 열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잘 하지는 못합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정방향의 성향이 더욱 강해서 거짓말을 잘합니다. 심리상담과 조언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을 살펴보면요. 연애는 짝사랑 또는 마음속에 숨겨둔 사람이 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에게 집착하고 소유욕이 강합니다. 지팡이 왕의 아들이라고 할 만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서로에게 등불이 될 수 있고 진실된 마음을 보여주면 결혼까지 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 초기에는 애정과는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대부분 연상의 남자인 경우가 많고 수행을 하시는 분, 공부하는 고시생이거나 백수일 수도 있으며 외모도 지저분한 스타일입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말을 잘하는 사기성 기질을 가진 사람입니다. 애정운 중기에는 대부분은 애정이 식어서 뜨뜻미지근한 것이며 얼마 후에 헤어짐을 암시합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정방향의 성향이 더욱 강해서 헤어지게 됩니다. 사업운을 살펴보면요. 행동력이 떨어지는 은둔자는 사업과는 거리가 멀기에 그 시점부터 사업은 정체기로 접어듭니다. 주변 카드가 나쁘면 그 시점부터 망합니다. 일은 성실하나 융통성이 없습니다. 사업은 아직 시기가 아닙니다. 금전운은 힘든 상황이고요. 별로 금전운은 없고요. 일한 만큼의 대가도 없습니다. 현실 감각이 떨어지므로 답답하고 불안한 상황입니다. 직업운을 살펴보면요. 남들에게 등불이 될 수 있는 직업, 의사, 약사, 한의사, 사회복지사, 간호사, 교사, 연구직 교수, 고시준비생, 탐험가, 천문학자, 속세를 떠난 수행자 등이 있고요. 건강운을 살펴보면 시력장애, 건망증, 관절, 저산소증, 노화, 치매, 무릎, 면역력 저하, 칼슘 부족, 우울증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